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사십오 교구 사십구 역 임주용 집사.
박인혜 집사 가정입니다.
천구백팔십이 년도 원로 목사님의 둘째 아드님과 같은 반 친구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명성교회에 등록하게 되었고, 중고등학교 시절을 지나고 대학부 시절이 되어서 말씀에 귀가 열리고 찬양을 통하여 은혜를 받고 기도를 통하여 주님과 호흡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잠깐의 유학 생활을 마치고 청년부에 복귀해서 저희 와이프를 육 개월간의 스토커 같은 쫓아다님과 껌딱지 같은 끈기로 열심히 쫓아다녀서 교제를 시작하였고, 원로 목사님의 주례로 명성교회 청년부 출신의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.
저는 이천사 년도에 부산에서 서울로 저희 온 가족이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. 아버지께서 하시던 사업이 잘 되지 않아서 형편이 많이 어려워진 상태였는데 우연하게 믿는 분의 도움으로 저희 가족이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명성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. 성전에 처음 딱 들어왔던 순간에 따뜻함과 평안함과 그냥 그 자체가 너무 좋았었어요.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붙들어 주신 게 아닌가. 그 한 장면이 아직도 저는 너무 생생하게 남아있고 구원의 감사가 저에게는 계속 남아있습니다. 저희가 불교 집안이었는데 첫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, 마음의 갈급함으로 일부 새벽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었어요. 그때는 초신자의 기도를 잘 들어주신다는 목사님께서 항상 해주시던 말씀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그 새벽 예배를 간절하게 드리면서 기도를 했었어요. 믿음이 자라던 중에 저희가 일 년에 거의 열두 번 정도 제사를 지내던 집이었는데 이제 제사를 끊어야겠다라고 부모님께서 이제 두 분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. 제사를 끊으시면서 할머니도 교회에 나가시게 되셨고, 그리고 삼촌들도 아버지의 형제들도 다 교회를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주어졌습니다.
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는데 천장에 있는 전등이 두 개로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. 병원에 가서 진단명을 받았는데 중증 근무력증이라는 진단명을 받게 되었습니다.
재발도 많이 한다 그러고, 그게 지금은 눈으로 왔지만 그게 팔로 내려가면 팔에 점점 힘이 빠져서 팔을 나중에 사용할 수 없게 되는 병이고, 다리로 내려가면 다리를 사용할 수 없게 되는 병이라고 해서 그 심각성이 저희 가족한테는 엄청나게 컸었어요.
살기 위해서 직장을 다녔던 것이고, 좋은 아빠, 좋은 남편, 좋은 가장이 되기 위하여 노력했었던 것인데 왜 나한테 이런 아픔을 주시는지 그때 하나님의 나직한 음성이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. 내가 너의 육체의 눈을 가릴 테니 어떠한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닥쳐와도 나를 의지하고 굳건한 오른손으로 너를 잡아줄 테니 나의 이끌림에 발을 디딜라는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짐을 느낄 수가 있, 있었습니다. 그로부터 한 달여가 지났습니다. 와이프로부터 십육 기 안수 집사의 피택이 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. 한쪽 눈이 성하지 않은 저한테는 요한복음을 필사를 하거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요약하는 그런 작업들이 제 눈에 많은 무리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때마다 중보기도에 힘을 내어 모든 교육을 잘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 어느 날 아침이 되었습니다. 눈을 떴고 천장을 바라보았는데 어지럽게 하던 잔상들이 서서히 사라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
저희 가정의 신앙의 키워드는 범사에 감사입니다. 음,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되게 하신 것도 되지 않게 하신 것도 또 막아주신 것도 앞으로 나가게 하신 것도 그리고 풍성히 주셨던 것도 또 주지 않으셨던 것도 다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신 것이었더라고요. 그 어떤 일이 있던지 모든 기도의 제목을 주실 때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범사에 감사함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온전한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